APEC은 전 세계 GDP의 60%를 차지하는 최대 경제협력체입니다. 특히 이번 회의를 계기로 한미 정상회담과 미중 정상회담 등 주요 양자 외교가 경주에서 펼쳐지면서 대한민국이 미중 경쟁 속 아태 지역 외교의 중심 플랫폼으로서 위상을 확고히 할 기회입니다. 이번 APEC은 약 7조 4천억 원에 달하는 경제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디지털, 친환경, 공급망 안정화 등 미래 통상 규범을 우리가 선제적으로 제안하고 주도함으로써 수출 중심의 한국 경제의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회의 장소가 천년고도 경주라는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화려한 K-팝, K-드라마를 넘어 한국의 역사와 전통 문화를 21개국 정상과 세계 언론에 알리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동시에 수도권이 아닌 지방 도시의 국제행사 개최는 국가 균형 발전의 의지를 대내외에 시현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APEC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대한민국이 새로운 국제 질서를 선도할 중요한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기대평을 댓글로 남겨주세요.